안녕하세요. 고수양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고급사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을 잡는 방법. 이 백을 잡는다? 지금 백이 집이 위에는 한 집이 있고 밑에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집 모양이 풍부하죠? 이 백을 잡는다? 백을 잡기가 녹록치가 않아 보이죠? 자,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어떤 방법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? 야, 이거를 시전에서 이렇게 한 칸 띄었으면은 아마 잡는 거를 포기를 했을 것입니다. 야, 이걸 잡는다? 한번 하수같이 한번 더 볼까요? 자, 이렇게 속수. 그러면 놓으면 이렇게 넘어간다. 자, 이때 이렇게 단수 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돼서 패가 됩니다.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않느냐? 들어갈 수가 없죠, 뒤에서. 그럼 이쪽에 나가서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않느냐? 이거 마찬가지죠. 뒤에서 못 들어갑니다. 그럼 단수 치면 되지 않느냐? 자, 그래도 먹여치기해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이 패를 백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패가 나면은 실패죠. 백은 여기서. 자, 그래서 이렇게 넘어갔을 때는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맥점입니다. 자, 흑이 나갈 수가 없죠? 자, 있는 수밖에 없는데 아주 간단하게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이 붙이는 수는 아주 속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조금 나은 수를 한번 더 볼까요? 젖힘. 죽음은 젖힘에 있다. 이때 백도 젖혔어? 간단하게 받아야지. 이거 큰일 납니다. 왜 큰일 나나 한번 보시죠. 자, 여기서 급소가 어딜까요? 바로 한 칸 뛰기. 끊으면 되지 않느냐? 자, 이때 지금 백 모양이 다 단수 모양이 돼 있어가지고 단수 밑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넘어가죠? 따도 단수. 자, 이 백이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로 백은 다 죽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젖혔을 때 백이 바로 어디를 둬야 될까요? 무심코 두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로 간단하게 살게 됩니다. 단수 치면, 자, 이어서 아까 처음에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사는 수가 나오죠?
자, 단수 쳐도 자, 뭐 급소가 없습니다. 사는 모양이죠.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로 간단하게 백이 삽니다. 자, 그럼 흑도 여기서 이제 눈치를 채셨죠. 여기 놔도 안 되고 젖혀도 안 되고, 자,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. 바로 이 자리가 이 한방으로 백은 통쾌하게 잡히게 됩니다. 백이 받는 수가 이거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때 아까 해보셨죠? 이렇게 젖히게 되면은 젖혔을 때 백이 여기 꼬부린 수하고 똑같이 됩니다. 그때 치중. 이거는 해보셨죠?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수. 자, 다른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뭐 나와서 끊으면은 예, 백이 안전하게 죽었죠? 이 한 방으로 백은 둘 곳이 없습니다. 잇는다? 다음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는 집 나는 모양이 없습니다. 패배하자 안 되죠? 자, 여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모양에서는 이 첫 수만, 이 급소짜리만 알면은 이 백을 간단히 잡는 급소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고급사활을 알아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